오, 멧돼지 발자국 있네. 와, 씨. 아유, 씨. 왜 이렇게 힘들어. 아이고. 자, 3일 만에 다시 왔습니다. 인공 분분한 거라 당분간 자리 잡을 때까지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됩니다. 아이고, 힘들어. 해가 다지. 왜 이렇게 숨이 차냐? 아유, 멧돼지 때문에 큰일 났네. 벌통을 딴 데다 치워야 되겠네. 자, 꿀 냄새 맡고 멧돼지들이 다 건드리는 거 아닌지 걱정이네. 벌들이 작아서 제 눈에 잘 안 보이네.
저 위에 건 벌이 안 나르네. 불안불안하다. 안녕, 아빠 왔어. 아휴, 귀여운 것들. 꽃을 나릅니다. 산벌이라 저 밑에 있는 벌들보다 사나워요. 완전 야생벌이에요, 야생벌. 벌도 조그마죠? 이 안에 꿀이 꽉 찼습니다. 지금 이게 가운데 통이 저번에 영상에 올렸는지 모르겠는데 이 가운데 통이 없었어요. 이 두 개밖에 조그만 통이라 하나를 늘렸는데 빼다가, 아니, 한 칸 늘리다가 꿀이 떨어졌어요. 큰 게 덩어리가. 아주 저쪽에 위에 거 벌통에다가 하나 옮겨 놓고 인공봉분을 했습니다. 인공봉분을 해서 가짜 벌통을 올려놓고 이 벌통을 다시 갖고 내려왔어요, 이쪽으로. 야, 진짜 <coughs> 아무리 봐도 신기하네요. 또 얘네 공격하려고 윙윙거리는 것 같은데, 어우, 왜 이렇게 사납지? 야, 인마, 니네 아빠야, 아빠. 적군이 아니야. 왜 앞에서 윙윙거려? 누구를 쏠라고. 아유, 이뻐라. 아무리 봐도 이뻐요. 말벌 땅벌들은 잡아 죽이는데 꿀벌은 이뻐합니다. <laughs> 참말로 신기하죠? 같은 벌인데. 자, 위에 거 가보겠습니다. 아이고, 이게 걱정이에요. 이게 여왕벌이 없어서 과연 자리를 잡을까 싶은데, 뭐야 얘는 또. 넌 뭐니? Oh my god. 여러분, 벌이 없어요. 벌이 없습니다. <laughs> 큰일 났네. 뜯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심각한데 저 정도면 실패다. 와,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진짜. 실패, 실패. 벌이 없습니다 여러분. 이렇게 없을 수가 없는데.
와, 실패! 다 찢겨갔나 보네, 벌들. 뭐야, 이거. 이거, 이씨. 하나도 안 되네. 야. 벌키가 이렇게 힘듭니다, 이거. 와. 개미들만 들썩이네, 이 새끼들. 아이고, 아까운 꿀만 버렸습니다.
벌이 절로가 땡핀 거 뭐 저거. 아, 괜히 옮겨놨네. 벌만 옮겨오고 벌만 스트레스 받았네. 에이, 이런. 아이고, 아이고. 여러분, 벌만 스트레스 받았어요.
자, 실패했습니다. 인공분봉. 벌이 다 저쪽에 옮겨갔나 봅니다. 안타깝습니다. 역시 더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아, 이런 꿀만 버렸습니다, 여러분. 꿀만 빼짝 말랐네요. 야, 이 꿀 여기 꽉 찼었거든요, 꿀이. 애벌레도 뭐 개미가 먹은 것도 있고 벌집 먹은 것도 있는데 안타깝습니다. 오늘 미션 실패! 감사합니다. 또 영상 남기겠습니다.